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 아, 선거연합제도를 몇 번에 걸쳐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선거연합제도가 아, 중요한 거는 현재의 진보 정당들이 아, 통합하기는 어려운 조건이기 때문에 예, 실질적으로 이 선거연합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이미 어, 지난 그 지방선거라든지 이 과거의 총선의 경우에 일부 어, 지역의 경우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후보 단일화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바로 이런 후보 단일화가 아, 선거연합의 대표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선거연합은 이런 후보 단일화 말고 여러 가지 그 방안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것을 보겠습니다. 여기 나온 것들은 이제 민주노동당 때 제가 정치연구소에서 어, 발제를 한 어, 내용들입니다. 먼저 이제 선거연합의 기본적인 개요를 한번 어, 보겠습니다. 아, 선거연합이라는 거는 어떤 후보를 당선시키거나 혹은 어, 낙선시키기 위해서 어, 후보 단일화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지역구에는 후보 어, 단일화지만 정당 명부에도 선거연합이 있습니다. 아, 복수의 정당이 특정한 어, 어, 정당 명부죠. 어, 비례대표죠. 정당 명부를 다, 당선시키거나 아, 낙선시키기 위해서 어, 단일한 명부를 작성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국의 정당법에 있어서는 하나의 정당은 하나의 정당 명부만 작성하지만 음, 프랑스의 지방선거나 유럽이라든가 남미에서는 이러한 그 복수의 정당들이 하나의 정당 명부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당, 노동당, 진보당이 하나의 정당 명부를 작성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선거연합은 이제 통상 정책연합하고 병행될 수 있죠. 비슷한, 정책이 비슷한 정당끼리 연합을 해야 되겠죠. 너무 정책에 차이가 나면 선거연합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또한 이제 그 이 선거연합이 자기가 반드시 당선되거나 혹은 선거의 후보 단일화가 돼야지만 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특정 정당, 특정 정당, 수구보수 정당을 낙선시키고 해서 선거연합을 하거나 자기는 안 되더라도 어떤 진보 정당의 다른 진보 정당, 그래서 뭐 진보당은 안 된다 하더라도 정의당의 후보가 당선되게 하는 것, 이런 것도 이제 선거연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선거연합의 종류를 보면은 정당의 연대연합의 수준에 따라서 선거구와 후보를 조율하는 연합공천, 이게 이제 한국에 이런 게 있겠죠. 후보 단일화 이런 겁니다. 그다음에 정당이 장기적으로 결합하는 정당연합, 이건 무지개 정당이라는 거죠. 해외 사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현재 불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아예 기존의 정당과 병존하는 별도의 선거용 정당을 만드는 방식이 있다. 여기서는 이제 기존의 정당을 탈당해서 어, 선거용 정당을 만들죠. 비례 위성 정당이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중당적을 금지하기 때문에 선거연합 정당을 만들려면 탈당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아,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이중당적을 허용하기 때문에 기존의 당을 탈당하지 않고 어, 선거용 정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선거연합은 시기에 따라서 후보 등록 전에 공천을 조율하는 거죠. 어, 통상 최근에 진보정당들의 이제 그 후보 단일화, 민주노총의 후보 단일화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방식으로 되고 있고요. 후보 등록 후에 후보 단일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후보 등록 후에 후보 단일화는 여러 가지 기탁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이제 만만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결선 투표를 도입하고 있는 경우는 결선 투표 전후에 선거연합으로 볼 수가 있다. 결선 투표를 하게 되면 일, 이, 삼 등이 있다면 일 등과 이 등은 나가고 이제 삼 등이 이제 못 나가게 되겠죠. 이 삼 등이 누구를 지지하냐, 이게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프랑스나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이제 대통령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고 있고, 심지어 의회에서도 총선에서도 일부 나라에서는 이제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후보 등록 전에 이제 당들의 공천 조율은 당대당 합의에 따라 연합공천에 의한 후보 추대가 일방적이랍니다. 합의인 거죠. 합의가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불출마하는 것도 선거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당들이 울산이다, 울산이 뭐 울산 북구다, 동구다, 뭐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있을 때 각 정당들이 자기들이가 당선된 가능성이 높은 곳에서는 이제 후보 등록을 하지만 그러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후보를 등록하지 않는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넓은 의미의 선거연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보 등록 후에 후보 단일화는 이제 그 원칙이 중요한데요. 경선이나 합의를 하기도 하지만 일방적으로 후보를 사퇴하는 방식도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진보정당과 울산에서 진보정당의 후보가 민주당의 후보보다 더 득표율이 높다고 예상될 때 민주당에서 일방적으로 후보를 사퇴하는 것, 이러한 방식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선거연합의 일반적인 조건을 살핀다면 일단 선거연합 참여자가 어떤 득표율이 있었겠죠. 어, 득표율이 없다면 선거연합 자체가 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적더라도 독자적인 득표율이 있어야 되고, 가능하면 또 그 합이 당선 가능한 수준이겠지만 선거연합이 힘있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공동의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죠. 백 퍼센트 똑같지 않다더라도 최소한 공동으로 진행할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선거연합을 하게 되면 후보 단일화가 되지 못하는 정당이 있겠죠. 그 정당이나 후보에게 뭔가 반대급부가 있어야 되겠죠. 상대방 정당의 정책을 실현한다든지, 그죠? 아니면 다른 지역구에서 어, 그 후보 단일화로 보상을 받는다든지. 그리고 이제 이러한 선거연합을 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환경이 구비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공동의 가치가 이제 그 어떤 정책일 수도 있지만 정책 없이 아예 특정 후보나 특정 정당의 낙선 자체가 공동의 가치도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반수구연합이라는 거죠. 옛날에 반한나라당 전선 이런 식의 한나라당 후보를 수구 보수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선거연합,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선거연합의 이제 반대급부는 어, 자기가 후보가 되지 않더라도 특정 정책의 실현을 목표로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선거구, A 선거구에서 양보하고 B 선거구에서는 후보 단일화를 얻어내는 것, 그 다음에 아, 예를 들어서 뭐 울산시장 선거를 하는데 후보 단일화 한 이후에 울산시, 울산시 집행부를, 울산시 집행부를 공동으로 구성하는 것, 이러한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정치단체는 이제 권력의 일정 부분을 독자적으로 확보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통상 다른 선거구의 양보를 얻어내는 연합공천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통합진보당 이천십이 년에 민주당과 이렇게 전면적인 후보 단일화가 있었는데 바로 이런 것들이죠. 서로 선거구를 주고받는 것. 과거에 영국에서 어, 그 노동당, 노동당과 자유당의 전국적으로 암묵적으로 후보 단일화를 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이런 모습입니다. 선거연합을 가능하게 하는 법 제도적인 거는 각 나라의 정당 선거제도에 따라서 어, 다릅니다. 이러한 제도가 지나치게 엄격해서 정치단체의 자율성을 보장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선거연합이 가능성이 낮아지고 하더라도 그 시너지 효과가 아, 작다는 겁니다. 특히 정당들, 정당들 간의 선거연합은 이 대외적으로 이거를 공표할 수 있냐 없냐. 우리는 그 공표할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 정의당과 진보당의 선거연합 후보단이라 했다. 근데 어떤 공보문에 공식적으로 정의당과 진보당이 공천한 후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 공천은 하나의 정당이 한 명의 후보에게만 할 수 있는 게 현재 선거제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선거 비용의 회수에서 어, 후보 단일화가 된 후, 후보가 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획득을 하면 그 사람은 선거 비용을 회수할 수가 있는데, 후보 단일화가 되지 못한 후보는 선거 비용을 회수할 수 있는 현재 제도적인 장치가 아, 없다. 그래서 이처럼 선거연합에 영향을 미치는 제도적 환경은 정당 요건의 엄격성, 정당 요건의 엄격성, 그러니까 정당 결합, 정당과 정당 간의 결합을 허용하느냐, 그것도 정당으로 볼 수 있냐, 이런 문제죠. 그 다음에 정당의 공천제도, 하나의 정당이 두 명의 후보를 공천할 수 있는지, 한 명의 후보가 여러 당의 공천을 받을 수 있는지, 이중당적과 중복 공천의 허용. 그리고 이제 정당 이외에 정치단체가 후보를 추천할 수 있나, 이런 거는 한국에서는 이게 어렵지만, 예를 들어서 독일이다 그러면 유권자 단체가, 유권자 단체가 후보를 추천하거나 지지 공표를 공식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거구의 경우, 선거구, 소선거구다 한 명만 뽑죠. 어, 한 명만 뽑을 경우에는 선거연합의 필요성이 많고, 여러 명이 뽑을 때는 굳이 이제 선거연합을 할 필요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대표제도 마찬가지다. 대표제 이제 다수 대표제, 다수 과반수를 필요로 하죠. 과반수를 필요로 하는 거죠. 주로 소선거구제. 이럴 경우에는 어, 특정 정당의 과반수를 얻기 힘들기 때문에 선거연합에 에, 하게 됩니다. 투표용지의 기재 방식과 투표 방식. 이거는 이제 그 어, 우리는 하나의 투표용지에 하나의 투표용지에 여러 명의 후보가 있어서 그 중에 한 명을 찍는 거죠. 그렇지만 이 투표용지 방식이 다른 나라는 후보자별로 어, 투표용지가 있는 것입니다. 후보자별로 혹은 사람이 직접 쓰기도 합니다. 뒤에 나오는데 프랑스는 후보자별로 투표용지가 있는 방식, 일 번은 사람이 직접 그 정당이나 후보자의 이름이나 약칭을 쓰도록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따라서 달라진다. 선거 비용의 환수, 아까 말했죠. 후보 단일화에 들어가지 못한 후보도 선거 비용을 환수할 수 있는 방안이 있냐 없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독일처럼 전면적인 정당 명부제가 실시된다면 득표율만큼의 의석을 보장받죠. 어, 그래서 이론상 음, 선거연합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수 없다. 그죠? 또한 이제 그 결선 투표를 도입하지 않고 어, 상대적인 다수대표제로 해서 선거구의 당선자를 결정할 경우도 굳이 과반수를 얻을 필요가 없고 삼십 퍼센트 가지고 당선되기 때문에 굳이 선거연합을 할 필요가 없다. 이게 이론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죠. 근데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다. 완전한 비례대표를 채택하고 있는 독일의 경우에 의원 내각제를 하기 때문에 다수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내각을 구성해야 하기 때문에 선거 시기에, 예, 선거 시기에는 선거연합이 필요하지 않지만 연립정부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립정부를 구성하는 선거연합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어, 기독교 어, 기사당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어, 두 당은 전통적으로 어, 선거연합을 합니다. 어, 전국적인, 전국적인 데에서는 음, 이 기독, 어, 기, 기독교 민주당이죠. 기독교 민주당이 이제 나오고, 기사당은 특정 주, 바이에른 주인가요? 어딘가 하여튼 특정 주에서는 기사당이 나와서 이렇게 연립정부를 구성하는 선거연합이 예외적으로 진행된다. 프랑스나 한국처럼 이렇게 이제 소선거 구조로 진행될 경우에는 선거연합의 필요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매번 어, 선거연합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이나 영국처럼 이게 다당제가 아니라 엄격한 양당제라면 제삼 정당이 당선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두 개의 정당만이 경쟁하기 때문에 이러한 양당제가 확립된 경우에는 선거연합을 할 필요가 없다. 미국의 공화당과 민주당 이외에 뭐 의미 있는 득표를 하는 제삼 당이 없기 때문에 선거연합이 진행되지 않는다. 즉 군소정당은 당선 여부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므로 선거연합이 진행되지 않는다. 또한 이제 특정 다당제에서 특정 정당의 의석을 독식할 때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나머지 정당들이 적극적으로 선거연합을 나선다. 정치적인 연대, 그러니까 정치적인 연대와 조직적 통합은 구분되어 있는. 선거연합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정치적 연대지만 조직적 통합으로 반드시 가는 건 아니다. 선거연합이 정당 통합의 전 단계라고 볼 수 없다. 선거연합을 하더라도 정당이 통합되는 것이 아니다. 정치 노선이 다른 정당들이 이제 조직적으로 통합하는 것은 정당의 본질이나 정치 신념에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 선거연합이 더 발전돼서 정당들 간의 연합의 형태, 소위 우리가 알고 있는 유럽의 무지개 정당이죠. 이걸 이제 정당연합이라고 그러는데, 이 정당연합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이걸 정당 통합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의 단일한 중앙집권식 정당이 아니지만 무지개 정당이라는 그런 어떤 명칭, 그래서 뭐 어, 우리로 친다면은 뭐 어떻게 될까요? 어, 그 뭐 통일과 뭐 노동자의 인권을 바라, 바라는, 그래서 뭐 노동자 통일 연합 이런 형태로 해서 거기에 여러 가지 정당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앙집권적인 정당이 아니지만 여러 개의 정당이 하나의 정당으로 될 수 있다.
선거연합이 이제 이런 단기적인 거라 한다면 연립정부는 이제 선거 어, 이후에도 계속 지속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거연합을 할 때 미리 연립정부까지 합의하면서 순차적으로 어, 진행된 경우도 있지만 독일에서 보듯이 선거, 선거 때는 어, 완전 비례제이기 때문에 사전 조율 없이 서로 선거를 치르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제일 당이 원내 과반수를 형성하지 못할 경우는 사후적으로 연립정부를 구성하기 때문에 선거연합과 연립정부가 반드시 일치되는 것은 아닙니다. 연립정부는 이제 정치단체의 노선을 관철시킬 수 있는 권력을 나눠 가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있어서 정치단체 간의 정책 결정과 수행을 둘러싼 정체성이 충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어, 선거연합보다 연립정부가 더 높은 수준의 행위라는 거죠. 연립정부에 참여하는 정치단체가 자신의 정체성을 보장받지 못하고 연정 파트너에 끌려다닐 경우에 연립정부의 그 부작용으로 자신의 독자적인 기반을 약화시킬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연립정부의 조건은 선거연합보다 더 엄격하다. 연립정부에서 권력 분할이 가능한 최선의 정치 시스템은 독일처럼 다당제와 정당 명부를 전제로 한 의원 내각제다. 왜냐하면 대통령제에서는 실질적인 연립정부 구성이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대통령제에서는 대통령이 거의 독재를 하기 때문에 다른 정당이 정치적 결정권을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대통령제에서 장관은 행정비서에 불과하기 때문에 연립정부로, 예를 들어서 심상, 심상정 의원이 노동부 장관이 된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다. 장관이 독자적인 정치적 결정과 집행권을 보장받을 수 있다. 심지어 장관이 일 년 내내 대통령을 한 번도 독대죠, 독대. 국무회의 말고 일 대일로 독대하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제에서 장관으로 입각하는 연립정부는 사실상 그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또한 대통령은 이제 임기를 보장받기 때문에 연정의 참가자가 무시를 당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민주당하고 정의당하고 연립정부를 했는데 민주당이 정의당을 무시한다 하더라도 정의당 입장에서는 연정, 즉 대통령제죠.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을 그 정부를 붕괴시킬 수 있는 실권이 없다는 거죠. 실권이 없다. 의원내각제에서는 다르죠. 의원내각제에서는 음, 여당이 의, 과반수, 의석 과반수를 유지하지 못하면 연정, 그 정부가 무너지죠. 어, 그래서 어, 독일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그 민주당하고 정의당하고 연립정부를 했다 할 때 정의당이 연립정부에 탈퇴해서 민주당이 과반수가 무너지면 민주당 정부가 무너져서 다시 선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의원 내각제에서는 실질적인 음, 연립정부의 파트너가 실권을 가진데 대통령제에서는 그런 실권을 아, 가질 수가 없다. 우리 옛날에 그 김종필과 김대중, 음, 자민당이죠. 김종필의 자민당이 몰락한 것도 김대중과 연립정부를 했는데 아무 실권이 없고, 아무 실권이 없고 독자적인 정책을 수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기 어렵죠. 어렵죠. 물론 대통령제에서 연정이 의미가 없다 하더라도 선거연합은 가능하죠. 이번에서도 안철수와 윤석열이 선거연합을 했습니다. 근데 뭐 대통령 되고 나서 안철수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대통령제에서는 바로 선거연합은 의미가 있다 하더라도 연정은 큰 의미가 없다. 우리 현재 정당 제도와 선거제도는 매우 엄격하기 때문에 여기서 가능한 선거연합 제도의 방안은 매우 협소합니다. 더군다나 연립정부는 더욱더 그 조건이 협소하다. 현재로서는 현실적인 방안은 후보 등록 전에 선거구를 조율, 조율을 해서 사실상 아, 연합공천의 효과를 얻는 거죠. 후보 단일화, 후보 단일화. 통상적으로 이렇게 성, 어, 후보 등록 전에 후보 단일화를 하고 있습니다. 나 후보 등록 이후에도 가능하죠. 윤석열과 안철수의 것처럼 이거는 예외적인 거죠. 왜? 후보 등록할 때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후보 등록을 하게 되면 후보 단일화 하는 거 쉽지 않다. 이런 이유로 이제 한국에서 선거연합은 주로 어, 선거구 조율에 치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하나의 후보, 어떤 후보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뭐 여론조사라든지 경선이라든지 이와 같은 후보 단일화의 기준을 언급하고 있다. 진보정당의 후보 단일화도 마찬가지. 울산에서 한다면 뭐 여론조사를 할 것이냐, 조합원 총투표를 할 것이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는 이제 어, 이러한 문제의식에 착안해서 해외의 사례, 해외의 사례를 본 거죠. 정당과 선거제도에서 선거연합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을 봅니다. 그거를 우리의 것과 비교를 하면서 이 현행제도의 문제점을 짚어보고 그 제도적 어, 대안, 대안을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해외에서 진행된 사례도 이렇게 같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이제 그 선거연합의 개념에 대해서 보고 다음에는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